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늦었습니다. 지금 5시 반이 벌써 넘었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문정동 법조타운에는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죠? 양쪽 다. <laughs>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셨어요? 잘 보내셨죠? 저는 열심히 열심히 진짜 보냈어요. 매출은 한 평균보다 조금 못했지만 리얼창업TV의 구독자분이 5,000분을 넘어섰습니다. 와우. <laughs> 그래서 장사가 조금 덜 돼도 하루 종일 행복했답니다. 그야말로 메리 크리스마스였습니다. 그 내용은 제가 매출과 함께 잠시 후에 전해드리고 또 오늘 일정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아, 대파. 오늘 장 보고 온 대파예요. 새벽에. <laughs> 이렇게 장 보니까 아침에 시간이 별로 없어요. 장 크게 볼 때는. <laughs> 자, 또 시작을 해야죠. <laughs> 시작할 때는 즐겁게, 예, 웃으면서 해야지. 아이고 이게 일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면 일 못해요. <laughs> 항상 웃으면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다 했어요. 근데 더 깨끗해야 하려고 하니까. <laughs> 아휴, 어쨌든 유튜브의 구독자분들이 많아져서 참 행복하고요. 5,000명 넘잖아, 5,000명. <laughs> 어쨌든 이렇게 또 오늘 하루 일과를 끝냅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세요. 자, 갑니다. 자, 오늘도 육수 점검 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어떤 분은 제가 맨날 이렇게 먹고 아, 예 한다고 <laughs> 놀리시는 분도 계시는데 진짜 괜찮아요. 오늘은 얼큰을 준비해서 먹는데요. 아, 저는 맛있어요. 야, 이게 와, 아침에 먹는 국밥이 진짜 제가 수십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국밥을 안 먹었으면 제가 과연 버텨낼 수 있었을까? 18시간씩 일하면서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 아주 진국입니다. 진국. 깔끔 시원. 제가 너무 잘 먹죠? <laughs> 원래 먹는 걸 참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식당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좋다. 와, 먹는 건 이 정도로 하고요. 아, 속이 막 든든하네요. <laughs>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큰 선물을 받았잖아요. 구독자분이 드디어 5,000명이 넘었습니다. 진짜 진짜 두 손 모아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진짜 감사합니다. 그만큼 막 좋았어요. 진짜 좋았어요. 5,000명이 넘어서면서 그 기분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올려놨네. <laughs> 이건 저희가 이제 얼려서 파는 국밥이에요. 국밥. 요거는 얼컨이고요. 요거는 맑은이고. 이렇게 국밥을 인터넷으로 팝니다. 인터넷으로. 주소 나오죠? <laughs> 이게 보면 인터넷도 팔고 전화로도 팔고 이렇게 팔아서 바로 오늘 보냅니다. 어저께 주문한 분들 말이에요. 갑자기 제가 사실 좀 이렇게 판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올리게 됐는데 지금 설명할 건 아니었고 꽃감 먼저 보여드리고 소개할 거였는데 너무 빨리 나왔네, 그죠? 이게 꽃감인데요. 어저께 제가 즉석 이벤트로 그랬잖아요. 꽃감 보내드리겠다고. 이렇게 말입니다. 이거를. 야, 진짜 먹음직스럽죠? 예, 이거를 제가 즉석 이벤트 했어요. 5,000명이 되면 5,000번째 되시는 분한테 드리겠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데 <laughs> 5,000번째라는 분이 두 분, 아니 세 분이 오셨어요. 세 분이. <laughs> 그러니까 이 꽃감을 받을 분들이 세 분이 생긴 거죠. 이 꽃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대단하죠. 그런데 한 분은 자기가 5,000번째가 아닌 것 같다면서 다시 취소를 하셨고, 나머지 두 분은 하셨다 그래서 그냥 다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아니, 보내드렸습니다가 아니라 오늘 보냅니다. 오늘 보냅니다. 예. 참 기분 되게 좋아요. 5,000번째가 되신 분이 두 분이 됐건 세 분이 됐건 10분이 됐건 그냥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 꽃감이 상주 꽃감인데 어머니 아버지가 농사를 직접 지으신 거거든요. 이 꽃감이. 꽃감을 한 해에 이 정도 되는 꽃감을 한 1,000개 정도 농사를 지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제 대기업에서 다 사갑니다. 이거 꽃감 보세요. 상주 꽃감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대기업에서 다 가져가고요. 그러니까 선 구매해서 냉동실에 넣었다가 명절 때 선물로 이제 다 뿌려지는 거겠죠. 그렇게 갖고 가는 게 일반적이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농사를 진 이 꽃감을 5,000번째 되시는 두 분에게 보낸다는 게 저는 행복합니다. 예, 진짜 진짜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모두 여러분들에게 제가 감사를 드리고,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말 더듬거리지 말고. <laughs> 이 국밥, 이게 얼큰 소고기국밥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주문해 주시면 이제 급속 동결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려요. 오늘은 너무, 너무 많이 간다, 그죠? 많이 가지만 하겠습니다. 그냥 이 얼큰 소고기국밥 주문하시면 이제 한 팩에 이 국밥이 우리 여기 식당에서는 8,000원 받지만 이 국밥은 6,500원 받습니다. 똑같습니다. 재료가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양도 똑같고 넣는 것도 똑같고 다 똑같습니다. 이건 얼큰이고요. 또 맑은도 있습니다. 맑은도 있고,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네 종류가 보시면 이게 얼큰이고요. 이게 얼큰이고요. 맑은이고 전통도 있어요. 전통. 전통은 고기가 다릅니다. 아롱사태를 씁니다. 사태, 고기 자체를. 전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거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또 다이어트를 위해서 먹어야 된다 해서 우거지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주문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제가 얼굴이 좀 뜨겁네. <laughs> 죄송합니다. 사실은 꽃꽃만 이야기 한다는 게 갑자기 순간적으로 저것도 갖고 와서 좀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그 생각이 했는데 굉장히 낯간지럽긴 하네요. 어쨌든 <laughs> 여러분들이 좀 우리 맛있는 국밥이니까 한번 봐주셨으면 합니다. 아유, 내가 낯이 많이 뜨겁네. <laughs> 죄송합니다. 연휴 매출이요. 월요일 날은 뭐 잘했어요. 그래도 징검다리이긴 했는데 42만 8천 원을 했고요. 어제는 좀 안 되더라고요. 솔직히 어제는 안 되더라고요. 어제는 22만 7천 원인가 했어요. 22만 7천 원. 예, 좀 적었죠, 그죠? 그래도 병가지 장사니까 일희일비하지 않고 계속 밀어붙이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주문을 인터넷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징검다리 휴일날은 매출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인터넷이 아무래도 영향력을 좀 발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우, 참 기분 좋은 일이에요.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보답하고자 열심히 앞으로도 뛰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화이팅 하시고 연말 연시 건강 지키시고 아셨죠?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